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파리 생제르맹 ANC 헤드폰. 압도적인 할인 혜택으로 만나요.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시원한 화이트 디자인이 당신의 음악 감상 경험을 최고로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칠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소니 MDR 제트엑스 일일공 에이피 헤드폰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KOSS Porta Pro 유선 헤드폰. 클래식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페라리 헤드폰 못지않은 음질을 십일 퍼센트 할인된 육만 사천 원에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OneOdio Pro10 헤드폰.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과 녹음을 즐겨보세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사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베이어다이나믹 FX1 블랙 헤드폰. 놀라운 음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이만 칠백오십 원의 득템 기회. 페라리 헤드폰 못지않은 멋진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